나 원래 삼백 장 팔려고 했다니까! 사장님 제가 아직 제가 안 물어봐서 모르는데 아마 삼백 장 정도 나올 거예요 이랬는데 삼백
주변 지인들
저도 샀어요.
장이 아니라 사이즈당 삼백 장이었어요.
이러면 레전드.
이렇게 생겼네.
모카형 유튜브.
엄마 녹화를 켜고 아,
모카행님 hi요. 물결표 오자마자 사고치시는 게 한결같으십니다요.
아 어떡하냐. 아 진짜 큰일 났어 지금.
세무사찡 지읒됐어. 나 굿즈 하나만 팔았는데 이 미친 원두놈들이 일억을 꽂았어.
아니 씨발 진짜 망했어. 와 진짜 망했다.
오늘 커피값 물결 도망가요 얼른.
공장에다 뭐라고 하지? 아 나 진짜 삼백 장만 한다 그랬는데 공장에다 뭐라고 하지? 뭐 일정 조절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.
형 팔만 원? 단품 게임 리부트석 가면 다섯 펫이 구만 구천 원인데?
아 진짜 큰일 났다.
굿즈 해잔데?
잠깐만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주 업무 개쩐다 눔나.
야 씨발 굿즈로 매출액 일억 달성이 어딨어.
이러니 안 살 사람이 있겠냐고 키키윽.
아 진짜 미쳤어. 아 미쳤나봐 진짜. 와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
그래서 이 원달이면 좋은.
이거 세무사님, 이거 세무사님이 나한테 업종 변경했냐고 <laughs> 물어볼 것 같은데.
형 근데 딴 거보다 진짜 큰일 난 게 부장님 통장에 일억 꽂힌 거야. 이거 잘못하면 경찰 온다.
아 그건 상관없어. 그거 어차피 잘 처리할 수 있음. 아 그런 것까진 잘 처리하지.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.
일단 쏘고 얼른 말해.
그거를 처리하려고 세무사님이랑 대화를 해야 된다니까.
죄송합니다. 또 사고 쳤어요 하고 애도 빨리 맞아야지.
나 지금 <laughs> 세무사님이랑 대화하는 게 제일 무섭다니까. 저번에도 부가세 때문에 혼났단 말이야.
일 매출이 반.
아 나한테 업종 변경했냐고 물어볼 것 같은데.
공장장님 대표님 죄송해요. 영이 하나 빠졌어요. 삼천장이에요 찡긋.
아 공증에다 삼백 장이라고 했는데 큰일 났다 진짜. 아니 거기 나이 있으신 분이 나이 좀 있으신
사인 보여줬다가 영업됐어요.
어이 김씨 삼백 장이 아니라
사장님이 저기 <laughs> 밑에서 이제 그 결혼하신 분이랑 두 분이서 한단 말이야. <laughs> 나 진짜 큰일 났다. 사장님 죄송해요. 마감도 잘해줬는데 사장님 죄송해요.
형도 아무리 봐도
보통은. 어 그니까 이틀째인데 지금 예상 수량이 원래 삼백 장이었는데 지금 세 배를 넘었다니까?
가족한테 대리구매 요청했어. 나 잘했지?
아니 얘들아 근데 팔만 원짜리 굿즈잖아. 아니 물론 내가 가격을 낮게 책정하려고 최대한
나.
내년 겨울에는 받아볼 수 있나?
깎긴 했는데 그래도 팔만 원짜리인데 아니 이게 왜 잘 팔리냐고. 이게 왜 잘 팔리냐고. 나 진짜 약간 실감이 안 나. 어안이 벙벙함. 아니 근데 원래 이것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씨발 존나 얼척이었어갖고 씨발.
진짜 급한데 공장 예약 잡혀 있을 수도 있어.
아 나 말하는데 욕밖에 안 섞여.
또 안 돼요. 키키키키윽 거짓말 하지 마세요.
이해줘. 아 진짜 존나 얼척이 없네 씨발.
네 더 늘 수도 있다고요.
한정판이라는 글자가 붙으면 더 잘 팔리는 거 알잖아.
내가 언제 한정판으로 팔았어? 내가 한정판으로 판 게 아니라 우리는 제작이라서
나 이도 이제 막포기예요.
나
물결표 이제
그래.
언제 이런
내가 언제 씨발
물결고 월급
수준의
한정판으로 팔았어?
받으면 그땐
야
내가
항아리가 아니라 케일
제작이니까 그냥 주문받고
좋아하던 게 유튜브.
터지는 거야.
파는 거지. 그게 무슨 한정이야 씨발. 만들어 놓질 않았는데.
우리가 천 원 주면서 백 원 펀치라고 하니까 형도 공장 사장님에게 삼백 펀치 날렸네.
아 망했다. <laughs> 지금 예상 수량을 훨씬 많이 넘어가지고 지금 당장 제작에 들어가도 될 것 같거든. 내일 전화해가지고 페인팅 업체랑 전화 좀 해가지고 그쪽에 전달을 하고 사장님한테 미리 얘기를 해놔서 제작을
온 연도예요.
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일.
시작해도 될 것 같거든.
제일 놀라운 게 뭔지 알아?
이게 상장 제한이 없고 가격 물결표로 안 올리고 칠 위였다고 생각해봐.
아, 근데 칠만 원이었으면 내가 적자긴 했거든. 근데 그 적자 그냥 할까? 이랬잖아, 내가. <laughs> 너네 기억나? 내가 씨발, 아, 모르겠다. 그냥 할까?
주문 제작 한정판 와
이랬는데 <laughs> 그걸로 했으면 나 씨발 진짜 좆될 뻔했다. 아, 진짜 개망할 뻔했다, 진짜. 아, 솔직히 진짜 솔직히 이 정도까지 많이 <laughs> 나올지 몰랐다니까. 이 주 하면 한 삼백 개 나오겠지? 이러고 했었단 말이야.
내가 말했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야, 근데 이틀 만에 천 장이 나왔어. 이거 어떡해.
원두를 무시한 결과지. 여기 택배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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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아, 내가 너네들한테 항상 얘기했는데 나는 내가, 내가 뭔가 규모가 크다는 생각이 없어.
유튜브에 안 올라와서 아직 안 파는 줄 알았는데 판매 중이라서 감사합니다.
내가 원래 방송에서도 항상 얘기했는데 너네 알잖아. 원래 알잖아. 내가 그, 내가 예전부터 방송이 좀 크긴 했는데 컸다는 그 기분이 없다. 와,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.
형, 그냥 원두 중에 참고되어
알아? 아, 진짜 개실감했어, 진짜.
다 필요 없고 귀찮으니 가격 안 올리고 손해 약간 보면서 팔아야지 했으면 형은 그날 파산이었어.
나 진짜 파산이었어, 그날. 진짜 안 올려서 파산이었어. 그러니까 너네가 나를 <laughs> 뜯어말린 이유가 있었네.
형 빼고 시청자들은 전부가 예상하던 시나리오 그대로야.
나는 그거였어. 그 삼백 장을 계산한 이유가 그래도 가격이 좀 되니까 내가 낮춘다고 최대한 낮췄는데도 그래도 팔만 원이면 적지 않은 금액이잖아. 그래서 이제 계속 가격을 그거를 깎으려고 했던 건데 그러네. 그냥 로고 박힌 기모 후드티가 막 육만 이천 원 이러네.
뭐 대충 기억은 하는데 알바야? 그건 형이 또 트위치 이벤트 상위권 찍고 월마다 구독 선물 줄게.
그러네. 보통 오만 원, 육만 원, 칠만 원 되네. <laughs> 아, 그래.
솔직히 내가 봤을 때 지금부터 당장 제작 시작하고 옷 나오는 대로 그냥 포장해서 순서대로 즉시 배송해야 가을에 옷 입어야 할 때쯤 주문한 사람들 다 받을까 말까 할 듯.
아니, 그니까 진짜 큰일 났어. 나 지금 내일 당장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제작 들어갈. 나 사과 영상 올려야 돼.
형 킹한테 팔고 왔어 잘해.
나 이제 논란 튼다. 나 이제 가을까지 배송해야 되는데 물량 너무 많아서 사과 영상 올리러 간다, 나. 우리 아빠 나 후드티 파는 거 알거든? 그 잠깐 파는 걸로 알 텐데.
괜찮을지도 키키키키윽.
우리 집에 후드티 천 개 오면 아빠 뭐라고 그럴까? 나한테 옷가게 시작했냐고 물어볼 것 같은데.
베스트 티셔츠 셀러 커피값.
이제 나한테 와가지고 물어본다. 아니 이거 다 팔 수 있어? 이거 다 팔려고 만든 거야? 이러고 물어본다. 그러면 이제 내가 아니 이거 다 팔린 건데 <laughs> 안 받을 뻔하다 진짜.
그럼 포장업체. 이 형 팔자에도 없는 상하차를 하게 생겼는데 근육통 다이조부?
<laughs>
궁금한데 일 차에 샀는데 이 차에도 살 수 있을까?
일단 이 차가 있을까? 내가 이 차 전에 일 차를 끝낼 수 있을까? 정확히는?
갑자기 휴방하면 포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. 종료해도 이번 주 금요일에 해주세요.
아니야 아니야. 조, 종료 안 할게. 일단 일단 기한은 그대로 해야 너네들이 안 헷갈릴 테니까 그거는 안 건들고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. <laughs> 기다려봐. 아니 그러니까 개수가 늘어난 게 늘어난 게 문제긴 한데, 아 개수가 늘어난 게 문제야? 아니 도화지가 있었는데 야 찢어진 것도 아니야.
이대로면 삼천 장 딱.
불태웠어. 씨.
점심때 후드티 사고 직원들하고 돌려보다가 열세 명이 추가 주문했어. 형 삼천 장 가보자.
뭔 삼천 장이야. 미쳤어. 나 삼백 장이 원래. 나 원래 삼백 장 팔려고 했다니까. 나 원래 삼백 장 팔려고 사장님한테도 삼백 장이라고 얘기해놨는데, 사장님 제가 아직 제가 안 물어봐서 모르는데 아마 삼백 장 정도 나올 거예요 이랬는데 갑자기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죄송한데 삼백 장이 아니라 사이즈당 삼백 장이었어요 이렇게 생겼네.
로 드릴게요. 공짜로. 아니 그 뇌물이 아니라 아니 그게요. 저기 세무사님 하는 니크더라고요. 저도 샀어요. 이러면 레전드. 우린 다 삼천 장을 예상했는데 혼자만 영 한 개를 빠뜨리면 그건 그냥 업보주.
형 얼마나 좋으면 웃음이 떨어지라는 거야.
지.
어이가 없어서 근데 씨발 어이가 없어서 내가 지금 욕을 몇 마디를 한 줄 알아? 내가 지금 방송 키고 씨발 욕을 몇 마디를 한 줄 알아?
형 그럼 공장 사장님 오월 일일이랑 오월 오일에 못 쉬어? 노동해야 하는 거야? 그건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?
아니 괜찮아. 그래도 기한을 좀 넉넉히 잡아서 가을까지니까 괜찮아.
쿠키.
기다려봐. 이거 뭐냐? 가입 멤버 수 이천육백구십이 명 뭐냐 하루 만에?
두 개는 산다.
뭐냐 이거 봇 아니냐? 기다려봐. 오늘은 칠백이십삼 명.
가입자 수 평소 방송 안 보는 유튜브만 보는 사람들.
아니야 근데 방송 보는데 카페 늦게 한 애도 있어가지고. 내가 원래 카페 얘기 잘 방송에서 안 해서 잘, 잘 안 해가지고.
와 모카코인 떡상.